네, 안녕하세요. 모터그래프 박홍준입니다. 오늘 저희가 만날 차, 아우디의 플래그십 SUV죠. 이 Q8 기반의 고성능 SUV RS Q8입니다.
오!
와, 무빙 화려하죠?
이 차는 아우디에서 만든 SUV 중에 가장 비싸고 가장 빠른 모델이고요.
네. 네. 이 차량이 이제 아까 얘기한 대로 이제 아우디에서 나온 모델 중에 제일 빠른 SUV이고, 이제 많이 알려진 게 람보르기니 우루스랑 기술적으로 사촌관계죠.
거의 뭐 플랫폼부터 엔진까지 거의 같다고 보시면 되니까 쉽게 생각하면은 우루스의 아우디 버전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 우루스의 아우디 버전. 네. 뭐 타이칸과 이트론 GT의 관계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얘가 뭐 우루스뿐만 아니라 벤틀리 벤테이가나 포르쉐 카이엔도 같은 플랫폼을 쓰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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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은 MLB 에보 플랫폼 기반으로 만들고 있는 차량이죠. 그럼 일단 차 외관 한번 대략적으로 살펴보죠. 근데 전 되게 처음 보고 되게 신기한 게, 이 차가 아우디가 저희한테 보도자료를 늘 줄 때마다 이 차를 강조하는 게 full-size SUV라고 하는데, 사진으로 볼 때보다는 보면은 생각보다 작다는 느낌이었거든요. Q7보다도 작다는 느낌이었는데, 근데 실제로 보니까 되게 커요.
네, 실제로 보면은 굉장히 크고 특히 이게 all black이라 그런지 모르겠는데 저 보시면은 여기 있군요.
네. 네.
이 아우디 로고부터 이 테두리까지 전부, 그리고 여기 있는 RS 배지까지 전부 까만색으로 칠해놔가지고 포스가 상당합니다.
네. 네. 네.
가까이 가보시죠.
그렇습니다. 보시면은 이 까만색이라고 돼 있는, 까만색으로 처리가 돼 있는데도 다 다르네요.
밑에 범퍼 하단에도 카본이 쫙 있고요.
네.
요 테두, 이 주둥이
주둥이, 수염.
여기 부분도 다 카본으로 돼 있고 이 아우디 로고 배지 다 까만색으로 칠해놔가지고 지금 차가 시컴시컴합니다.
네. 네. 에어 벤트 하단에 있는 몰딩도 카본이고, 이 싱글 프레임 그릴 테두리도 카본으로 돼 있고요. 조금 아쉬운 게 사이드미러 커버도 카본이었으면 좋았을 텐데 여기는 그냥
카본입니다.
카본인데요?
카본이구나. <laughs> 아, 네.
아쉬운 게 사라졌습니다.
아쉬움이 없네요. 아쉬움 없는 외관입니다.
지금 옆에 와서 보니까 타이어가 엄청 크네요.
네. 이게 몇 인치죠? 지금 3인치.
23인치네요.
23인치?
이게 차가 저는 오히려 생각보다 안 크다고 생각을 했는데 이 타이어 때문에 그런가 봐요.
네.
비율이
아, 네.
네, 비율이
타이어가 23인치나 되니까 이게 차가 크다는 게 체감이 안 됐는데 이렇게 가까이 와서 보니까 지금 한 화면에 다 안 담길 정도로, 저희가 평상시에 쓰는 앵글 그대로인데도 이렇게 화면에 안 담길 정도로 엄청 큽니다 지금.
네. 이게 지금 꽤 크네요. 지금 뭐, 예. 네, 그냥 뭐, 휠이 크다. 한 21인치 되나 했는데 23인치나 된다고. 네.
그리고 안에 들어있는 브레이크 캘리퍼는 더 크네요.
아우, 저거 비하죠. <laughs> 되게 크네요.
한 10p 돼 보이죠?
네.
네, 엄청 큽니다.
하고, 이제, 그, 디스크, 네, 디스크도
카본 세라믹.
세라믹 디스크도 들어있는 것 같죠?
카본, 네, 카본 세라믹 방식인 것 같고요.
가까이.
타이어는 피렐리 P제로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와, 23인치 이거 타이어 4짝 깔려면 돈이 얼마야?
네. 아유, 저것도.
물론 뭐 E급 차 사시는 분 안 하시겠지만.
네, 그렇습니다만, 뭐 저희 같은 서민들은 이런 거 볼 때마다 좀 그런 게 걱정이 됩니다.
그렇고 이제 큰 덩치가 또 이렇게 많이 와닿는 것 중에 하나가 휠베이스도 상당히 길어요.
휠베이스요.
네.
어마어마합니다.
이 화면에 남으려면 엄청 멀리 가야 됩니다. 차 크기 때문에.
차가 생각보다, 예, 이게 사진상으로 보여지면 약간 Q7의 쿠페형 모델 정도 아니야 라고 생각하시겠지만 Q7보다 더 큽니다.
네.
그러니까 이 구성 요소 하나하나들이 되게 커가지고 되게 덩어리감 있는 느낌이 많이 들거든요. Q7은 길다 이런 느낌인데 Q8은 좀, 네, 덩어리져 있다? 좀 크다는 느낌이 되게, 그냥 덩치가 있다는 느낌이 되게 많이 느껴지네요.
네. 비율, 아마 이 비율을 그대로 줄여놓으면 해치백이 되지 않을까.
그쵸?
물론 기본적으로 얘도 해치백이긴 합니다만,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뭐 골프 같은 얘를 대폭 압축시키면은 핫해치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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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이게 권지용 기자 얘기하는 게 맞는 것 같은 게, 이게 자세히 보면은 이 C pillar 라인이 떨어지는 것도 SUV보단 약간 이게 쿠페형도 아니고 그렇다고 SUV처럼 뚝 떨어지는 것도 아니고 되게 오묘하게, 네, 진짜 오묘하게 떨어지고 있고요.
오묘하네요, 진짜. 지붕 라인이 오묘하네요.
네. 보면은 일반적으로 SUV들 이제 3열 적재 공간 때문에 rear overhang도 되게 긴 편인데 SUV 치고는 overhang도 되게 짧은 편이에요. 뭐 그렇습니다.
네, 멋있습니다.
네. 뒤를 보니까 이제 이 램프 사이에 엠블럼이 있는 부분도 카본이네요.
네.
아래 디퓨저 테두리 따라서도 카본이고.
여기 부분이 다 카본이고, 이 아우디 로고 그리고 RSQ8 배지까지 전부 다 까만색으로 여기도 앞면과 마찬가지로 시커멓게 칠해놨습니다.
네. 네. 진짜 시커멓네요. 네. 진짜 뭐, 네.
뒤에 듀얼 머플러 팁
찐입니다.
찐인데, 예, 또 좀 안으로 들어가 있어요.
이거 좀 깨는 게. <laughs>
진짜는 안쪽에 두 발로
예.
네.
나눠져 있고,
이게 보일지 모르겠네. 한번 확대를 해볼까요? 보시면은 안에는 이렇게 뒤로 들어가 있습니다.
네, 이게 대기경 팁이 그 안쪽으로 이제 진짜 배기가스가 나오는 진짜 파이프가 따로 있는 모습이 되게 보이는데,
네.
저 가짜 팁도 까만색으로 칠해놨고요.
네.
까망까망합니다.
그렇습니다.
멋있어요.
꽤 괜찮네요.
네.
네.
뒷모습도 비율이 자세 딱 보면 자세가 나온다고 하나요?
네. 네.
뭔가 SUV 느낌이 아닙니다. 뭔가
엉덩이가 좀 뒤로 낮게 깔려있는 느낌?
약간 A7을 위로 잡아당긴 느낌?
엉덩이를,
<laughs> 저는 그런 느낌이 들어요. 네.
그 타이어 폭도 낭낭하게 넓고 진짜.
어우, 타이어폭도 진짜 크네.
야, 타이어 값 진짜 많이 나오겠다.
사실 X6가 이제 비슷한, X6가 비슷한 체급일 것 같은데, X6는 정말 대놓고 쿠페형 SUV고 정말 무지막지하게 생겼잖아요.
그죠. 걔는 그냥 누가 봐도 아얘는 쿠페형이구나 라고 느낌인데,
네, 진짜 그런 느낌이 많이 드는데, 이제 그거보다 되게 곡선도 많이 들어가 있고, 좀 볼 때마다 약간 날렵해 보인, 억지로 날렵해 보이게 하려는 그런 좀 인상이 들어서 오히려 좀 부담스러운 측면들이 있는데, Q8, RSQ8은 그거에 비해서 좀 되게 정말 종이접기 해놓은 듯한 이 날렵한 캐릭터 라인들이 차를 더 역동적인 느낌을 주게 하는 것 같아요.
보면은 선이 되게 많아요.
네.
뭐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선이라던가 뭐 이런 뭐 기교가 되게 많습니다.
가로선을 정말 해가지고 가뜩이나 넓은 차체가 더 넓어 보이는 효과를 주고 있는 것 같아요.
네. 그쵸. 지금 보이는 것만 하더라도 이제 테일 램프 상단에 이 스포일러 라인이라든지 이 트렁크 lid 라인이라든지 뭐 헤드램프 중간 부분에 이 엠블럼이 있는 부분, 그리고 범퍼 하단 쪽에 한 두 개, 세 개 정도의 캐릭터 라인이 지나가는데, 이게 자칫 너무 많으면 되게 난잡한 느낌일 수 있는데 정말 단정하게 정말 선을 확실하게 엣지를 강하게 줘가지고 좀 강렬한 인상을 주면서도 깔끔한 느낌입니다.
근데 또 루프 끝에 있는 저 스포일러는 카본이 아니네요.
그렇네요.
네, 참 신기합니다.
<laughs> 네, 저것도 좀 아쉬운 측면이 있는 것 같고, 이제 테일 램프 하단에 있는 이, 물론 저기에 공기가 지나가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만 하단에 있는 저 에어 인테이크 같은 디테일, 그리고 이 디퓨저에 있는 이 벌집 모양의 패턴들, 이런 부분들이 지금 독립할 수 있는 외관에 좀 악센트를 주는 것 같아서 상당히 보기 좋습니다.
저거.
좋습니다. 차 들어가시죠. 네, 이제 RSQ8을 지금 이제 탑승을 했는데, 아, 이거 근데 SUV 치고 되게 단단하네, 진짜.
아, 이 딱딱해. 뭐야 이거. 왜 이렇게 딱딱해?
딱딱한 건지.
SUV 치고 그리고 에어 서스펜션이 들어갔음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차가 딱딱합니다.
네. 그러니까
저희가 바로 어제 A8L 탔잖아요.
그렇죠.
걔는 세상 푹신하더니 얘는 정말 전혀 다른 성격입니다.
그러니까 물론 전혀 다른 성격의 차긴 합니다만 에어 서스펜션이 달려있으면 이제 기본적으로 좀 우리가 에어 서스펜션 달린 차에 기대하는 승차감이 있잖아요.
뭐 진동 감쇄 능력이라든지 좀 푹신한 거.
네. 네, 약간 배 타는 거 같은 <laughs> 그런 느낌.
그리고 아무리 고성능이라도 다들 컴포트 모드에서는 좀 부드럽지 않나요?
그쵸, 약간 출렁출렁하니 편하니 가는데, 네, 마냥 단단하네.
웬만한 고성능 차는? 이 친구는 아니네요. 상당하네요.
네.
몰아보면은 약간 잔진동은 못 걸러줘요. 큰 진동은 잡아주는데 잔진동은 다 올라오는 느낌?
네. 잔진동은 다 올라오는 느낌.
그런 느낌이 좀 듭니다.
그렇네요. 일단 가장 타자마자 가장 좀 인상적인 거는 이제 이 승차감인 것 같습니다. 많이 단단하네요. 네.
승차감은 그렇고 뭐 실내는 사실 어제 탔던 A8이랑 크게 다르지 않아요.
크게 다른 거 없습니다. 진짜 뭐 똑같이 뭐 12.3인치 디스플레이 두 개 들어가 있고, 네.
네. 오늘은 저 친구 정상 작동하고요. 저 스피커 저 친구
네, 오늘은 뭐, 네. 저희 뭐 A8 리뷰 편 보셨으면은 기억하시겠습니다만은 계속 더위 먹어갖고 오르락내리락 했거든요. 멀쩡합니다. 오늘은.
하고 그리고 얘가 RS 모델이라 그런지 이 스티어링 휠,
네. 네. 네.
알칸타라인가요?
네, 알칸타라 여기랑 여기, 네, 두 군데 적용됐고요.
네, 기어 레버도 하고, 천장도 다 요 소재로 돼 있네요. 심지어 이 선 바이저까지.
이것까지 이제 이 소재로 돼 있고, 그 외에는 이제 이런 부분들 이제 카본 이제 뭐 door trim이라든지 center fascia 쪽 요 소재들도 이제 카본 패턴을 적용을 해가지고 좀 스포티한 이미지를 많이 가미를 했네요. 그런 점들이 있고, 이 송풍구 같은 경우도 이제 하나로 이어져 있는 것 같은, 사실 요거는 요즘 현대기아에서도 많이 보이는데 아무튼 <laughs> 네.
오늘은 그리고 저 풍량 조절하는 친구가 터치가 아니네요.
아, 그러네요. 아이, 원가 절감했네.
아, 원가절감이네.
에이, 원가 절감 차네.
에이, 원가 절감이네. 에이.
그리고 하나 더 있습니다. 그 A8 같은 경우는 요 버튼들이 다 하이 글로시로 돼
네.
하이 글로시.
있었거든요.
예.
얘는 플라스틱이고 A8은 여기가 가죽이었는데 얘는 가죽이 아니에요.
네. 아니, 1억 넘는 차 혼커버가 플라스틱이면
네.
얼마죠?
네.
좀 이건 1억
1억 7200만 원입니다.
1억 7천?
7,200.
2천만 원 쌓으면은 그럴 수 있는 거 아닙니까?
아니, 뭐 그렇긴 한데 1억 넘는 차가 혼커버가 플라스틱인 건 좀 아쉬운데요.
아, 그건 맞아.
네.
요런 거 있고, 그리고 이게 엄청난, 이 차가 600마력이거든요.
네. 네.
마력이 최고 출력이 600마력이고 토크는 81.6에 달하는데 어마어마하죠.
아, 그렇죠.
근데 그 성능에 비해서 요 paddle shift는 좀 많이 허접해 보인다?
좀 paddle shift 좀 귀엽네요.
네, 너무 너무
Paddle shift 뒤에 손 닿는데 혹시 가죽으로 돼 있나요?
플라스틱입니다.
플라스틱이라고요?
아하, 아쉽다.
A8은 거기 가죽이었는데?
너무 아쉽다, 이건.
여기도 플라스틱이고 여기도 플라스틱이고 플라스틱이고.
네.
전 개인적으로 그러니까 이 paddle shift 같은 경우에 마세라티가 이런 거 되게
원가 절감 차네.
아, 마세라티.
잘하잖아요. 진짜 뭐 마그네슘 shift라서 진짜 막 이렇게 손가락으로 튀기면 막 이렇게 팅팅팅 하는 그 통금속 소리 나는 그런 감성들이 있는데, 네, 그거 좀 아쉽네요.
네, 금속. 네, 크기도 이따만하죠, 걔는.
이런 것들도 좀 아쉽고, 전 이제 스티어링 지금 보고 있으면서 가장 불만인 것 중에 하나가 이 스티어링 오른쪽에 있는 RS 모드라는 버튼 있잖아요.
<laughs>
이게 요즘 BMW라든지 이런 차들이 이게 빨갛게 칠해져서 나온단 말이죠. 누르면 되게 큰일 날 것 같이 나온단 말이죠.
네, 그죠. 포르쉐도 그렇고 뭐 BMW 그렇고 AMG도 그렇고 되게 강조해서 딱 스티어링을 한 자리를 차지하고 있는데,
네. 네. 네.
AMG는 아예 화면을 달았잖아요,
진짜, 네.
네,
그렇죠.
버튼에다가.
여기에 아주
네.
네.
멋들어 이렇게 했는데,
진짜 너 이거 누르려면은 감내해라 뭐 이런 느낌일 정도로 막 되게 위협적인 느낌을 주는 디테일이 들어가는데, 아, 요건 좀 아쉽습니다.
그리고
네, 얘는
네.
그 위에는 또 버튼이 비어있고요.
그러니까
그러게요.
이게 좀, 아, 좀 이런 건 좀 아쉽네요.
디테일이 좀 아쉽다.
네.
원가 절감.
저희가 뭐 아까 전에 가격 괜찮다, 생각보다 괜찮다고 얘기를 했지만 그래도 이런 것들은 좀 아쉽네요. 차값이 얼마인데.
가격 괜찮다는 얘기 안 했습니다.
아, 괜찮다 얘기 안 했나?
네, 안 했어요. 네.
우리끼리 했던 얘기예요.
아, 네.
가격 괜찮다는 얘기를 하시죠.
저희끼리. 네. 가격이,
방금 제가 말씀드렸지만 1억 7200만 원입니다.
네. 1억 7,200.
근데 이 차 성능이 600마력이고
네.
600마력에
이 차 형제차들을 생각하면은
그렇죠.
벤테이가 우루스, 카이엔 걔네랑 같이 쓰는 이,
네.
걔네보다 힘이 딸리진 않는데 가격은 1억 가까이
사실 가격만 놓고 보면은 그 포르쉐 6기통 카이엔 모델이랑 가격이 겹치거든요, 거의.
예.
포르쉐 카이엔 기본 모델에 옵션 좀 넣으면은 1억 중후반 가는데 얘는 8기통에 600마력, 그리고 거의 풀옵션이에요.
그렇죠.
뭐 옵션이 아우디가 팔고 있는 옵션 중에는 거의 모든 게 다 들어갔습니다.
네.
그렇죠.
그런데도 1억 7천.
1억 7천.
이 정도면은 사실상 혜자다.
가성비죠.
그렇죠.
가성비다.
1억 7천이, 예.
그런데 네, 말씀하세요.
어쩌다 보니 1억 7천이 가성비가 되는데, 이제 아까 이제 저희가 이제 얘기하면서 우루스의 형제차라고 했잖아요.
네.
람보르기니 우루스의 형제 모델인데, 그 차가 일단, 그 차가 한, 얼마나 그 차 가격이 얼마죠? 2억?
2억 5천 정도 할 거예요.
네.
2억 5천에서 6천만 원이 시작 가격입니다, 그냥.
네. 시작 가격이 그 정도면은, 이제 뭐 옵션 이것저것 해가지고 2억 7천 간다 치면 얘가 1억이나 싼데.
네.
가격이 싸죠.
네.
가성비죠.
그런 거 생각하면은 되게 괜찮은 차인 것 같아요.
형제차들 가격을 생각하면 괜찮은데 얘만 놓고 생각했을 때는 원가 절감이 솔직히 안
네.
네.
보이진 않습니다.
그렇죠.
당장에 어제 탔던 그 A8과도 비교해도 그런 게 있고.
네. 네.
뒷자리에 앉아 있는데 뭐 일단은
네.
질문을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질문하면서 시작합니다.
어제 신화섭 기자 뒷좌석 지금 앉아있는데 뒤는 좀 어때요?
이런 상태입니다. 센터 터널 때문에 가운데는 앉을 자리가 못 되는 것 같고요.
네.
이거 정말 의자가 가운데는 어우, 가운데는 안 되겠어요.
네. 뭐,
근데 아까 옆에 앉았을 때는 굉장히 좋았습니다.
네.
그 시트를 보시면은 이렇게 기교도 잘 부려놨고 RS라고 써있고
사륜구동이니까 어쩔 수 없지만. 네.
빨간색 벨트에도 빨간색 포인트를 줬네요.
네.
고성능 향이 물씬 납니다, 정말.
이제 그냥 고성능차 필수 요소죠.
네.
빨간색 스티치.
스티치.
네.
그리고 이렇게 B 필러에 송풍구도 잘 마련이 돼 있고요.
네.
옆에는 이렇게 카본 장식도 아낌없이 해놨고, 그리고 저는 이게 상당히 마음에 들더라고요.
포존이네요, 포존.
네. 쿼드 존 에어컨인데 에어컨 뒷좌석 조절하는 시스템이 물론 뭐 A8처럼 태블릿이 따로 있는 건 아니지만 굉장히 터치로 잘 돼 있어요.
뒷좌석도. 네.
쓰기도 편하게 직관적이고.
네. 이렇게.
이쪽이 훨씬 나은 편이네.
그리고 여기도 이렇게 알칸타라 소재 잘 돼 있고, 네.
센터 콘솔까지 알칸타라를 썼네요. 네.
잘 돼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승차감은 어떠신가요?
승차감은 아까도 얘기했지만 되게 단단한데 또 마냥 조용히 가면은
뒷좌석 승차감은?
뒷좌석 승차감.
딱딱해요.
뒷좌석도?
단단합니다. 뒷좌석 단단하고, 물론 어제 탔던 A8이 너무 부드러웠기 때문에 더 느끼는 걸 수도 있고요.
뒤도 단단하다.
뒷좌석은 뭐 솔직히 편하지만은 않습니다. 뭐 편하라고 만든 차는 아니겠지만.
공간은 어떠신가요?
공간도 어제 탄 A8이 롱 휠베이스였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얘는 이제 그런 뒷좌석 승객을 위한 공간이 아닌데도 이렇게 충분한 공간이 나오고요. 무릎 하나, 무릎에 손 주먹 하나 정도는 충분히 들어가고, 이제 머리 공간도 이렇게 가운데만 앉지 않으시면은 이렇게 양옆은 천장을 파놔가지고 머리 공간도 광활합니다. 그리고 딱 앉았을 때 이렇게 엄청 커다란 썬루프가 딱 앞에 마주하고 있어가지고 시야도 좋고요.
선루프.
그리고
확실히 SUV만의 장점은 그대로 있네요.
이렇게 전동식 선 바이저도 있고요. 편안합니다.
이중접합 유리도 충실하게 넣고요.
엄청 두껍던데.
네. 창문을 여니까 확 느껴지네. 이 배기음이 버스 배기음을 뚫고 들리는데 웅웅웅웅 하는 이 배기음이 딱 창문을 닫으면 조용해져요. 아시죠?
뭐 저희가 지금 이제 뭐 길 꽉 막혀 있는 서울 시내에 앉아 있긴 합니다만 어저께 권지용 기자가 시승을 했거든요. 이 차, 이 RSQ8 타보면서 좀 인상적이었던 부분들 간단하게 소개해 주시죠.
일단은 뭐 가장 인상적인 거는 출력이죠.
출력.
힘 600마력.
600마력, 힘, 600마력. 숫자만 들어도 딱 느껴지지 않습니까?
그렇죠.
엄청난 파워가 느껴지는데, 근데 얘가 좀 의외의 단점이 있어요.
네. 의외의 단점.
터보렉이 은근히 있습니다.
터보렉이 심하다.
네. 특히 launch control을 했을 때도 초반 감속이 너무 굼떠요.
런치를 써서 출발하는데도 그런 상황이 생기는군요.
네, 초반에는 너무 굼뜨다가 후반에 RPM이 올라가면서 갑자기 차가 확 제껴지는 느낌? 그래서 그 세팅이 좀 아쉽다?
제트 엔진 같은 느낌인 건가? <laughs> 본격적으로 돌기 시작하기 전까지 좀 더디다가 확 올라가는?
제트엔진? 그런 느낌이 좀 있습니다. 그리고
네.
평소에 달릴 때는 근데 인상적이었던 거는 이렇게 엄청난 엔진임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조용하다는 거.
네.
네, 지금 되게 조용해요.
생각 외로 되게 조용하긴 하다, 근데.
네, 아까도
솔직히 네.
네.
말씀드렸지만 정속주행할 때 정말 그냥 솔직히 말해서 눈 감고 탔을 때 이 차가 몇 마력 될 것 같냐고 맞추면은 절대 못 맞출 것 같아요.
네.
그렇죠. 이 차가 아까도 얘기했지만 딱딱한 거, 그거 빼면은 고성능이란 느낌이 안 들 정도로 정말 조용하고 부드러워요.
네. 진짜 눈 가리고 타면은 진짜 뭐 이게 고성능 SUV라고 생각하는 사람 별로 없을 것 같은데.
이제 본격적으로 밟기 시작하면은 RPM이 높게 터지면서 그때부터는 이제 어느 정도 엔진음이라든지 배기음이 들려오기 시작하는데, 진짜 정속주행할 때는 정말 조용하고 연비도 생각보다 나쁘지 않아요.
네. 네. 연비요. 어느 정도 나왔나요?
제가 어제 자유로에서 한 90km 정속주행을 했을 때 한 14?
14.
14, 15?
네.
잘 나오면 15까지도 기록을 했고,
자유로 제한 속도가 90이니까 그 정도 내외에서 정속 주행을 했는데 그 정도가 나왔다.
네. 그리고 그렇게 잘 나오는 이유 중에 하나가 이 4기통 휴지 기능, 그러니까 V8의 8개 중에서 실린더 4개를 끄는 겁니다.
네. 네.
그래서 4기통으로만 움직이는 기능이 있는데, 이게 에코 모드, 이 효율 모드로 들어가면은 그 기능을 굉장히 적극적으로 써요.
에코에 들어가면은 작동된다.
네. 엔진 소리가 살짝 힘 빠지는 소리가 나면서 4기통으로만 가기 시작하는데, 그때는 연비가 이제 쭉쭉 올라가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네. 네. 의외로 효율적이다. 네.
의외로 효율적이다.
네. 사실 생긴 것만 보면은 저 500m 밖에서부터 막 엄청 시끄럽게 올 것 같은데 이런 부분들은 의외네요.
쏠 때만 시끄럽다.
쏠 때가 시끄럽다. SUV 치고 저희가 지금 방금 전에 타면서 차가 되게 단단하다고 얘기를 했었는데 핸들링은 좀 어떤가요? SUV니까 그래도 좀 출렁거리는 건 있을 것 같거든요.
이게 그 차가 버티는 느낌은 좀 들어요.
차가 버티는 느낌.
네, 이 물리적으로 키가 크기 때문에 저런 이렇게 예, 저러면 안 됩니다.
저러면 안 됩니다. 네, 아무튼.
이렇게 물리적으로 차가 키가 크면은 어쩔 수 없이 무게중심이 높아지기 때문에 거기서 발생하는 쏠림, 롤링 같은 거는 느껴지는데 그걸 이제 차가 기술적으로 좀 버티는 느낌은 확실히 있어요.
네. 네.
이런 거는 이제 RS 모델만의 전용 서스펜션이 들어가면서 좀 고사양, 또 저러시네.
네. 저런. <laughs> 아무튼, 네.
뭐 그런 고사양의 서스펜션을 적용하면서 그걸 좀 어느 정도 기술적으로 극복해낸 느낌입니다.
네. 네, 그러면 뭐 대략적인 성능도 한번 살펴봤고, 이제 뭐 결론을 한번 내보죠. 일단 권지용 기자가 제일 먼저 시승해봤으니까 이 차의 장단점 한번 장단점 한번 얘기해 주시죠.
일단 제가 뽑은 장점은 올라운더다.
올라운더.
올라운더다. 내 가족이 타기에 부족함이 없는 공간이랑 뭐 혼자 탈 때 재밌게 탈 수 있는 무지막지한 성능, 그리고 아우디니까 아우디가 주는 뭐 이런 기술적인 감성들 이런 걸 통합해서 보면은 올라운더다.
네. 네.
어느 상황에도 쓸 수 있는 네, 멋진 SUV입니다.
그렇군요. 네. 신화섭 기자는 뭐 이 차 타보면서 좀 느낀 거 있을까요?
제가 생각하기에도 제가 좀 부정적인 사람이라 뭘 해도 안 좋은 것부터 보이거든요.
네. 네. 네.
근데 정말로 단점을 아직까지는 막 이 차를 절대 추천 못할 만한 단점을 못 찾았어요.
네.
뭐 헌커버 플라스틱인 거? 이런 거 그래요. 저는 이해할 수 있어요. 그 정도까지는.
이 정도까지 이해할 수 있다.
예, 뭐 이해할 수 있다. 아, 그래. 욕은 하지만 이해는 할 수 있어요.
네.
그래서 문제가 있는 거 아니잖아요. 그게 플라스틱이라고 경적 안 울려지는 거 아니잖아요.
그렇죠. 네. 그렇죠.
그래서 이 정도의 이 가격에 이 성능이면은 괜찮은데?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나쁘지 않습니다.
저도 뭐 신화섭 기자 의견이랑 거의 비슷한데, 사실 저희가 뭐 되게 다양한 차들을 타봅니다만 일정 가격 이상, 뭐 그게 1억이든 7천만 원이건 차가 비싸지면 그 비싼 차들은 다 비싼 값 해요.
네,
아무리 별로라고 해도 그 차들은 다 비싼 값 해요.
맞아요.
RSQ8도 그런 연장선상에서 보면은 되게 좋은 차입니다. 뭐 충분히 그에 상응하는 출력을 갖고 있고 그에 상응하는 고급스러움도 갖고 있고, 사실상 아우디에서 지금 구현할 수 있는 대부분의 사양들이 다 들어가 있고요.
네, 그쵸.
이런 점들을 생각하면은 뭐 사실 상품성 자체를 놓고서 이 차가 좋다 나쁘다라고 이렇게 뭐 가늠자를 놓고서 이렇게 보는 건 상당히 의미가 없다고 생각해요. 저는 이제 가장 이 차에 대해서, 그러니까 그런 의미에서 제품력에서는 뭐 전혀 뭐 좋고 나쁘고 논할 필요가 없고, 저는 이제 굳이 단점들을 뽑자면 차량의 가격을 가져오는 이 차량의 가격 정책에 있어가지고, 사실 그래도 아우디의 플래그십 모델인데 뭐 이렇게 우루스를 싼 값에 즐길 수 있어요, 뭐 이런 얘기를 할 수 있게 하는 것부터가 좀 프리미엄 브랜드로서 할 얘기인가? 뭐 물론 이제 아우디가 직접 얘기하는 건 아닙니다만, <laughs> 네, 약간 그런 커뮤니케이션을 의도하는 게 과연 맞는 건가?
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프리미엄 브랜드인데 아우디만의 뭔가를 얘기할 수 있어야 되는데 그런 것들이 좀 아쉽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플랫폼 공유한 얘기하고
네, 뭐 그런 것들. 그런 것들이 이제 뭐 알더라도 얘기하면 안 되는 거거든요. 어쨌든 뭐 이게 폭스바겐이 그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근데 아우디 같은 프리미엄 브랜드가 그런 얘기를 그렇게 <laughs> 얘기하면 안 되죠. 자기들만의 정체성이 뭐고 자기들만의 기술을 얘기할 수 있어야 되는데, 아, 염가형 우루스입니다 라는 걸 느낄 수 있는 정도? 그 외에는 뭔가 설명할 수 있다는 게 없는 거.
맞는 말인 것 같습니다. 예.
네, 그게 너무 아쉽습니다. 뭐 어쨌든 뭐 오늘 RSQ8에 대해서 한번 간단하게 살펴봤는데, 자세한 거는 이제 뭐 권종 기자가 쓸 RSQ8 시승기에서 한번 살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저희 차량 소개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